어느 여자분이 <clears throat> 이런 말을 했어요. 저희 병든 오빠를 위해서 여러분 모두가 기도해 주셨는데요. 그 전까지는 기도가 선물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얼마나 위로가 됐는지 말로 다 표현을 할 수 없어요. 이렇게 여동생이 말했어요. 그 여동생이 암 진단을 받은 오빠를 위해서 기도해 준 교회의 성도들에게 감사한다고 눈물을 글썽이면서 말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분이 하는 말이, 여러분의 기도가 너무나 힘든 시간을 보내던 오빠에게 큰 힘이 됐고 또 가족 모두에게 용기를 줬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사람들을 사랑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대표적인 예죠. 신약성경은 예수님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더욱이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러 나가는 그 계속 나가는 것을 보여줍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그는 예수님이죠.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십자가에서 헌신적인 사랑을 보여주신 그 후에도 부활하셔서 또 승천하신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이 순간에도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끝없이 보여주고 계십니다. 우리 주위에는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삶에 하나님의 그, 어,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그런 사랑으로 기도해야 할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도와달라고 간구하면 하나님은 들어주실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이 <clears throat> 우리에게 힘 주셔서 오늘 다른 사람들에게 기도의 선물을 여러분이 풍성하게 나눠줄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바로 오늘 신실한 기도로 주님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섬길 수 있도록 주님의 도움을 구하십시다. 기도는 우리가 함께 나눠야 될 귀한 선물입니다. 아멘.